셋 다 온도가 다름.
아, 너무 좋아.
네, 할게요.
네.
테니스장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사건 사고를 재구성해서 꾸며보는 코너죠. 신비한 테니스 서프라이즈. 오늘은 열혈 청취자의 조금은 속상했던 사연인데요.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더테니스 여러분. 저는 테니스 시작한 지 3년차 되는 테린입니다. 밥 먹는 시간 빼고 테니스만 쳤더니 실력이 많이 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서 뿌듯한 요즘입니다. 이제는 이곳저곳 불러주는 곳도 많아요. 얼마 전에도 친한 친구가 잘 치는 모임에 같이 가자는 제안을 해왔습니다.
아, 레디가 너 요새 볼빨이 진짜 좋더라. 테린이 대회 입상도 종종 하고 말이야.
아이 참 쑥스럽네. 그래도 요새 자신감은 좀 붙은 것 같아.
아, 그럼 내 친구 솔리가 하는 모임이 있는데 거기 게스트로 한번 가볼래? 솔리가 우리처럼 구력은 얼마 안 됐어도 다른 운동을 오래 해서 그런지 입상도 많이 하고 그러잖아. 그래서 자기 같은 잘 치는 사람들만 모아서 친다고 하더라고.
오, 그래? 오, 되게 좋은데 내가 가도 되는 모임인가?
아이, 그럼 솔리가 너랑 공 한번 쳐보고 싶대.
좋아, 그럼 가보지 뭐.
저희는 평일 저녁 꽉 막힌 퇴근길을 뚫고 한 테니스장에 도착했습니다. 코트에는 저희를 초대한 솔릭이라는 분 외에 5명이 더 있었습니다.
어우, 솔리가 오랜만이다. 레딕이랑 같이 왔어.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솔릭이라고 합니다. 아, 레딕님 반가워요. 아, 여기 3명은 저랑 대회 파트너로 자주 치는 친구들이고요. 여기 두 분은 신인부, 오픈부 우승을 여러 번 해본 형님들이세요. 저희 치는 거 봐주신다고 시간 내서 오셨어요.
<laughs> 네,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너무 고수들 모임인데 제가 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휴, 레딕님 잘 치시는 거 익히 들어서 잘 알고 있는데요. 아유, 잘 부탁드려요, 오늘. 그럼 저희 오늘 페어 고정해서 가면 어떨까 싶은데 어떠세요?
아, 그래? 아, 그럼 나랑 레딕이랑 페어 하면 되는 거지? 알겠어. 오늘 즐게 빡게임 하자고.
저희는 다소 긴장한 상태로 코트에 들어섰습니다. 몸풀기 랠리를 한 뒤 세 팀으로 나뉘어 토너먼트를 하듯 게임을 했죠. 그런데 분위기가 조금 이상했습니다. 게임이 끝나기만 하면 호스트들과 지켜보고 있던 형님들은 반대편에 모여서 무언가를 쑥덕였습니다.
저분들은 무슨 얘기를 저렇게 나누는 걸까?
아, 그러게. 아니, 우리는 게스트인데 우리 좀 챙겨주지.
아씨, 근데 우리 슬쩍 보면서 얘기하는 것 같지 않아?
아, 우리 이야기하나? 아, 화장실 가는 척 하면서 살짝 들여다봐야지. 아, 잠깐만 있어봐. 톡톡톡톡톡톡.
근데 레딩님 잘 치시긴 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세진 않은데요? 에러가 좀 있으신 듯 해요.
아니 그니까 솔리가 아까는 그렇게 치면 안 되지. 어? 어차피 상대가 에러를 할 건데 너는 안전하게만 넘겨주면 돼.
어차피 저기 실력은 너희보다 좀 안 되니 그냥 전략을 다양하게 연습한다고 생각하고 쳐봐.
아니 우리 지금 평가하고 있는데?
뭐? 뭐야? 아이씨, 그러면 다음 게임 더 열심히 해야겠네.
그렇습니다. 그들은 게임만 끝났다 하면 모여서 저희에 대한 평가 아닌 평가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희는 왠지 모르게 기분이 나빠졌습니다. 다음 게임은 더 집중해서 쳤죠. 역시나 게임이 끝나자마자 호스트 무리들과 형님들은 자기들끼리 모여 쑥덕댔습니다.
아니 임마, 아까 첫 판 잘 이겨놓고 왜 이번 판 죽쓰냔 말이야.
아니 이분 저분들 진짜 틈이 없다고.
아 줌마들도 못 이기면 신부 우승 틱도 없다. 레디 줌마가 포핸드 에러가 좀 있으니까 그걸 노리고, 아이 찬드로 줌마는 발리로 많이 나오니까 로브 뛰란 말이야.
설마 잘못 들은 걸까 싶어서 몇 번이고 화장실을 가는 척했지만 들려오는 얘기들은 비슷했습니다. 호스트 형들과 형님들은 저희에 대한 평가와 함께 코칭을 하며 저희를 스파링 상대로 쓰고 있었습니다. 잘 치는 모임에 초대받아서 즐거운 마음으로 갔는데 왠지 모른 찝찝한 마음만 남았습니다. 빡게임이어서 재미는 있었지만 저희도 모르게 스파링 상대가 되어 평가받는다는 게 좋진 않았습니다. 잘 치는 사람들과 많이 쳐본 경험이 아직 없는데 이런 경우 흔한가요? 저 기분 나빠도 되는 걸까요?
아, 오늘 저희가 그러면 1인 2역씩 지금 6명을 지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1인 2역씩
1인
네.
했습니다. 네.
1인 거의 저는 3, 네, 3역
3역. 아.
네, 1인 3, 네.
아닌가요? 네, 다른 목소리가 두 개 있어요.
네, 찬더러님은 1인 3역, 레딩님은
네.
1인 2역.
1인 2역, 저는 1인 2역.
아하, 네.
네.
거기다 나레이션까지 하셨으니까.
아, 네. 아, 그렇네요.
아.
아, 그렇지만 이제 특별히 찬더러님께서 이제 명배우시기 때문에.
네.
<laughs>
<laughs> 아니요, 오늘은 솔리님이 더 잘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목소리가 너무 남자랑 똑같아서 깜짝 놀랐네. <laughs>
네, 지금 보니까 이제 잘 치는 모임에 갔는데 약간 알고 보니 스파링 상대가 되어서 약간 평가받는 그런 이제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네.
저는 안 들렸으면 우리를 막 안 쳐다보고 그냥 자기들끼리 얘기하고 우리는 그냥 먼 데서 들리지도 않고 그랬으면 뭐 이 정도는 뭐 자기끼리 얘기하는 건 상관없는데 들리고 우리를 쳐다보면서 그렇게 얘기하면 기분이 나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확실하게. 그럼 계속 우리를 보면서 막 뭐 이러고 손짓하면서 막 이렇게 하면은.
아, 근데 저도 이제 처음에는 이거 보면서 처음 봤을 때는 아, 뭐 이거 가지고 기분 나빠하나 했는데 사실은 상대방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보다 우리를 이번에는 전에 팀 이렇게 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해보자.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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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저쪽은 이렇게 나오니까 우리는 이걸 해보자. 이렇게 우리에 대해서 집중을 더 했으면 좋을 뻔했는데 뭐 쟤를 노려라, 뭐 쟤가 못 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상대방을 대상으로 하는 건 조금 기분 나쁠 것 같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예 그냥 티나게 너무 자꾸 쳐다보니까 우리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라고 느끼신 거잖아요, 지금.
음. 음. 음음음.
그럼 당연히 기분 나쁜 상황이지 않을까.
음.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근데 약간 그런 생각 들어요. 그러니까 뭔가 보통 호스트들은 게스트들을 잘 챙겨주기 마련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생각하고 이제 갔는데 막 이렇게 나를 막 이렇게 평가를 하면 아 좀 그러니까 나를 잘 친다고 평가해 주는 것도 좋긴 한데 아 뭔가 이제 그래도 어찌 됐든 막 이렇게 우리 빼고 쑥덕쑥덕거리면 쪼끔
그쵸, 그쵸.
그 위화감이 좀 불편해.
불쾌하긴 할 것 같아요.
예,
어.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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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무슨 좋은 얘기하든 나쁜 얘기하든 좀 그렇죠.
네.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있죠. 많죠.
어
<laughs> 어떤
게스트 <laughs>
어 많다고요? <laughs>
많다고요?
보통 가면은 거의 그러던데.
어 그래요?
쟤 잘 친다고 했었는데 <laughs> 구력 3년이라던데 <laughs> 아닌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니.
아 뭔가 반전 매력으로 평가당한다.
그래서 이제 못한다고 이제 그러셨던 것 같고, 제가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아는 사람들이랑 치니까 가면 개인 긴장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이에요.
<laughs>
뭐 긴장인지 실력인지 모르겠는데 평소엔 좀 더 잘하는 것 같거든요.
음음.
근데 이제 그게 실력이겠죠. 이제 그래서 그랬던 적도 있고, 근데 막 제가 기분이 막 나쁘진 않았어요. 저는 사실은 뭐 그냥 자기들끼리 얘기를 하겠거니 뭐 자기들 중요한 얘기 하겠거니 하고, 그리고 사실 게스트를 뭐 많이 가진 않으니까 이제 마상을 좀 치료하고 다시 가고 치료하고 다시 가고 요런 편이었죠 옛날에.
음. 음. 아
<laughs> 예, 필요하죠.
아 이건 자기 회복이 좀 필요한
근데 뭐 잘해줬던 분들도 되게 많아요. 약간 감동적으로 막 뭐랄까 자기가 먹던 물을 준다든지.
음. 음. 오.
먹던 물이요?
예.
오.
<laughs> 아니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오.
막 정성스럽게 얼려온 얼음물을
네. 네.
아.
그냥 그대로 준다든지.
어. 네네네.
그 아시잖아요. 그 얼음 물 얼려오면은 그 안에 얼음은 많은데 물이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조금이어가지고 그거 주기 쉽지 않거든요.
그쵸.
아시죠?
아 생명수 같은 느낌을.
예, 그거 주신다든지 뭐 이렇게 하면은 감동받았던 적도 많죠.
그러니까 그렇게 챙겨 주는 것도 그렇게 모자랄 판에 지금 따로 이렇게 빼놓고서는 자기들끼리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럴 것 같기도 하고.
음. 그쵸. 음음음.
근데 이게 지금 결국 그러니까 레딕이랑 찬더러 여기 안에서 레딕이랑 찬더러 결국은 이겨낸 상황이잖아요.
네. 뭐 이겨냈다기보다는 아 뭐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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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마지막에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잘하는 모임이라고 해서 갔는데 생각보다 할만하거나 아니면은 내가 더 잘하는 경우도 꽤 있는 것 같아요.
음음음. 음음음음음.
그래서 아무래도 좀 이게 테니스라는 게 굉장히 고수가 늘 많으니까 겸손해야 되는 스포츠지 않을까.
네. 맞아요.
어쨌든 지금 잘하는 모임이라서 갔는데 마지막에 이긴 거잖아요.
음.
근데 여기 레딕 전마는 포인트가 이라고 해주셨어요. 찬더는 발리를 많이 나오니까 이렇게 나오네요.
네.
여기서도 지금 사연 속에서도 레딕은 에러가 좀 있으니까.
아니 이제는 <laughs> 현실 반영.
아, 이거 좀 잘 좀 써주시지.
<laughs>
<laughs> 여기서도 에러를 하시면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지금 레딕이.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니, 아 이제 이게 팩트 기반으로
<laughs>
아.
이제 <laughs>
아 그렇죠. 팩트 기반을 해야 돼.
아, 경험담에 나오는.
아니, 레딕님이 자꾸 이제 포핸드 고민을 하시니까 이런 상황이 닥치시면
아, 네네. 네.
제가 비하인드
어떨까 하고 이제 감정이입 좀 해보시라.
<laughs>
스토리 하나 말씀드려요. 솔리님 모르시는 거.
네네. 네.
저희가 한번 이제 저희 둘이서 술을 한번 먹은 적 있어요.
네.
옛날에 저한테 술 많이 취하신 찬드라 형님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네.
레디가 너는 너의 단점이 뭐라고 생각하냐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제가 생각한 저희 단점 말했거든요.
네.
장점, 그러니까 장점과 단점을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너의 단점은 포핸드야.
네.
<laughs>
<laughs>
거의 뭐 전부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테니스의 거의 70%를 차지하는, 그러니까 전부를 얘기한 거죠.
<laughs> <laughs> 아니,
단점은 전부다.
아니.
난 이거 읽어보고 그 자리에 있었던 줄 알았어 진짜.
<laughs> 아니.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아, 제가 그랬나요? 아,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기억 안 나시잖아요. 이게
아니.
네.
술 많이 취했을 때요.
아니, 저는 이게 이제 이거를 게스트, 아니 뭐냐, 이거를 이제 청취자한테 사연을 받아서 이제 각색을 하는데 이제 레딩님과 찬더르님이 넣었잖아요.
예. 예. <laughs>
근데 이제 뭘 평가를 한번 해볼까라고 하다가 이제 저번에 이제 금쪽 같은 내 테니스에서 이제 백핸드를 뭐 이렇게 원백을 쳐볼까
아.
원으로 칠까 two를 칠까 했었죠.
투루 투루 고민을 하시면서 그러면서 근데 나는 포핸드도 잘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도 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한번 넣어봤는데 <laughs> 야 이런 네.
아, 네네, 빵 터지네. <laughs> 정말 정확한, 네, 칼날 같은 비판이었습니다.
<laughs> <laughs>
<laughs> 평가였어요.
<laughs> 네.
<laughs>
그래요. 레딩님 어디 가서 이제 이런 평가 받으시지 않을 것이다.
근데 요즘은 이제 테니스를 또 열심히 쳐야 되는데 좀 겨울이었고 좀 추웠잖아요.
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뭐 열심히 해봐야 되는데 <laughs> 이제는 뭘 잘했던지 뭘 못했던지 그런 것도 없고 그냥 다 못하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이게 포핸드를 못한다는 것도 딴 걸 그래도 어느 정도 하니까 포핸드 못한다고 하는 걸 텐데 이제 그런 것도 없습니다.
아닙니다.
네.
이제 다시 쉬었다 하시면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시면 이제 또 좋은 실력이 나오실 거예요.
네, 제가 이 <laughs> 사연을 이제 청취자한테 받으면서 이제 어떻게 됐냐 물어봤어요.
감사합니다.
이제 그랬더니 이제 말을 잘 하고 잘 풀었다라고
아, 그래요?
오,
하긴 하더라고요. 예,
그럼 그 뒤로
오.
근데 이제 아니, 그러니까 초대해 주신 분한테 따로 얘기를 했대요.
계속 더 치시는가 보죠, 이분들이랑?
이제 좀 불쾌했다.
어, 어, 잘하셨네.
되게 그래도 성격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우리는 그냥 좀 잘 쳐보려고 갔는데 이제 너희 형님들끼리 막 이렇게 우리 막 너희 형님들끼리 너네만 챙겨주고 막 우리는 막 이렇게 막 하니까 좀 불쾌했다 얘기를 했더니 아, 잘 몰랐다라고 그 상대도 얘기를 해서 이제 마무리는 잘 했는데 그래도 이제 제가 이렇게 사연에 이제 가져온 이유는 혹시라도 이런 상황에 닥치거든 이제 저희 청취자님들께서 이런 상황에 닥치거나 혹시라도 자기도 모르게 이런 실수를 하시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이제 가져와 봤고 혹시 만약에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이제 누가 나를 막 평가해 알고 봤는데 막 나 스파링 상대야 그러면 이제 분노의 포핸드 백핸드 발리 열심히 이겨주시라.
네네. 네.
네.
원래 이긴 다음에는 꼭 이렇게 한마디를 하세요. 네가 날 뭔데 평가해.
<laughs>
이거 한번 딱 곁들여서.
네가 뭔데 날 평가해.
<laughs> 아, 네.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저는 못할 것 같아요.
레딩님 못할 것 같으세요? 레딩 전마 포핸드 이렇게 얘기하는데 못할 것 같으세요?
<laughs> 못해, 못해. <laughs> 이겼으면 된 거죠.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테니스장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이야기를 사연으로 풀어낸 코너 신비한 테니스 서프라이즈. 이번 화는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다양한 사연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테니스 이메일이나 댓글, 인스타그램으로 짤막한 사연 보내주시면 저희가 풍성하게 구성해드리니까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한 주 동안 테니스계에서 일어나는 일을 전해드리는 코너죠. 테니스 24/7. 오늘은 어떤 소식을 준비하셨나요, 레딩님?
네, 앤디 머레이의 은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최근 호주 오픈 결승 진출 5회에 빛나는 앤디 머레이가 1라운드 무기력한 패배를 당하자 인터뷰에서 오늘이 멜버른에서의 마지막 경기일 것 같다 라며 은퇴를 시사했는데요. 이에 영국 언론사인 BBC에서는 머레이에게 빠른 은퇴를 추천하였습니다. 이에 발끈한 머레이는 나는 계속 싸울 것이다 라며 테니스에 대한 의지를 다시 한번 불태웠는데, 전 세계 랭킹 1위 미국의 앤디 로딕은 BBC의 기사를 비난하면서 은퇴 시점을 정하는 것은 머레이의 권한이라고 말했습니다. 한때 빅4였던 넷 중 이제 남은 것은 조코비치뿐입니다.
나달이 사우디아라비아의 테니스협회 홍보대사가 되었습니다. 지난 18일 나달은 골프리그에 이어 테니스 사업에도 관심이 많은 사우디아라비아에 방문해 홍보대사가 된 사실을 밝혔는데요. 나달이 이 대가로 얼마를 받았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만 일부의 팬들은 인권을 무시하는 사우디아라비아와 손을 잡은 나달을 비판하고 있다고 합니다.
도미닉 팀의 선수 생명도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랜드슬램 1회 우승, 3회 준우승에 빛나는 도미닉 팀이 지난 1월 31일 오스트리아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2024년 ATP tour 정상에 오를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한다. 2020년 US 오픈을 우승한 뒤 손목 부상 등으로 랭킹이 하락한 도미닉 팀은 그동안 코치를 맡았던 벤자민 에브라임 자대와 결별하고 새로운 코치와 함께 새 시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개인 최고 랭킹이었던 3위를 넘어서는 성과를 가져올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